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이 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아멘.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 아멘. 네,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 아멘. 요한계시록의 핵심이 뭐냐? 이 말씀은 선택받은 종에게 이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아멘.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신다는 그 역사가 선택받은 증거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 종으로 쓰시려고 선택받은 종에게 뭘 부으시는 거예요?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선지자들의 영을 하나님이 이렇게 부어주시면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이 되는 겁니다. 선지자들의 영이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이사야의 영, 뭐 요엘의 영, 영혼이 들어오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선지자들에게 부어주셨던 영을 말하는 거예요. 이사야에게 부어주신 영, 또 미가에게 부어주신 영, 또 예레미야에게 부어주신 영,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 선지자들에게 부어주셨던 선지자들의 영이 들어오면 선지자같이 쓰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첫째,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은 첫째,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신다.
이 선지자들의 영이 오면 미래를 보게 하는 거예요. 과거를 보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요? 결코 속히 될 일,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는 종이에요. 될 일이 미래 이야기죠. 그러니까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미래를 예언해 놓은 말씀이 될 일인데, 그 될 일의 말씀이 환하게 알려지는 거예요. 아멘. 이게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증거입니다. 나 선지자들의 영을 받았어 이래서 받는 게 아니라, 선지자들의 영을 받았다면 이 결코 속히 될 일이 보여야 돼요. 보인다는 말이 뭐냐? 알아진다, 깨달아진다. 할렐루야. 그리고 저나 여러분이 알아지고 깨달아지면 무슨 영이 온 거야? 선지자들의 영이 온 거예요. 아멘. 자, 두 번째는 선지자들의 영이 온 종은 될 일의 말씀을 깨닫고 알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가감하지 않는 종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선지자들의 영이 오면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니까 그 보여주신 그 말씀을 18절로 19절 같이 가감하지 않는 거예요. 18절로 19절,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의 참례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가감하면 안 되는 거죠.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특히 없는 걸 내가 더 만들어 넣어도 안 되고, 있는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그걸 본인이 이렇게 빼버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감하지 않는다는 말은 뭐냐? 말씀 그대로 덜도 보태지도 않고 빼지도 않는, 즉 가감하지 않는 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어지냐 안 믿어지냐가 아니고 말씀 그대로 전하고 말씀 그대로 믿고 말씀 그대로 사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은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가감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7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자, 세 번째는 가감만 하지 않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이 예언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종이. 여기서 끝까지라는 말은 누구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아멘. 자, 선지자들의 영을 받아서 결코 속히 될 일, 그 예언의 말씀이죠. 그걸 깨달은 종은 가감하지 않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끝까지 지켜내는 거예요. 그 종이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아멘. 그 종이 복이 있는 종입니다. 이걸 지켜내야 돼요. 자, 지켜낸다는 말은 뭐라고 했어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먹고 마음판에 새겨서 이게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잘 간수하는 거예요. 뭐 그 말씀을 실천하고 생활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 이 말씀이 내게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잘 간수하는 거예요. 그게 지키는 겁니다. 아멘. 왜 이러느냐면 이 복음에서 떠나면 깜짝 놀랄 정도로 한 몇 달 있다 만나면 그 사람이 딴 사람이 돼. 이 말씀이 싹 다 지워지는 거예요. 싹 다 지우개로 아주 지워버리듯이. 그래서 6개월을 넘기지 못하고 이 말씀 싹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무서워. 그래서 지키라는 거예요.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만약에 흘러 떠내려가지 않았다면 절대로 복음에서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속에서 막 소용돌이치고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시록 1장 3절에 계속해서 읽어라, 들어라, 지켜라 이러는 거예요. 이걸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지키지도 않으면 금방 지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된 일의 말씀은 예수 믿다가 세상에 빠져가도 예수 이름 잊어버리지 않아요. 교회 안 나오고 안 믿을 뿐이지. 그러나 될 일의 말씀은 이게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흘러 떠내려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 지켜라. 그 지키는 자가 무엇 있다? 복이 있다. 그래서 계시록 1장 3절과 22장 7절이 다른 점이 그거예요. 1장 3절에서는 읽고 듣고 지켜라. 근데 이제 22장 7절에 와서는 읽고 듣고는 없고 뭐? 지키는 거예요. 그럼 왜 1장과 22장이 다르냐? 요한계시록 1장 같이 시작할 때는 우리가 자꾸 읽고 듣고 지키고 또 읽고 듣고 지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22장 7절에 와서 이 말씀이 이제 맞춰질 때는 읽고 듣고 빼놓고 뭐 그동안 읽고 들은 것을 이제 지켜라. 아멘. 지키는 게 복이 있다. 지키는 건 뭐라고요? 아멘으로 먹고 마음판에 새겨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간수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복이 있다. 네 번째는 22장 20절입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시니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될 일의 말씀을 깨닫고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사람은 오늘 항상 이 말씀이 여기에 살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네 번째, 주의 재림을 바라보고 사는 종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주의 재림을 바라보고 사는 종. 아멘. 그걸 우리가 뭐 재림신앙이라고도 사람들이 말하더라고요. 재림신앙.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의 재림을 바라보고 사는 종.
주의 재림을 항상 바라보고 사는 종이에요. 그런 종이 하박국 2장 1절로 3절에서는 파수꾼 같은 종이다. 마태복음 25장 5절로 6절에서는 신랑이 온다고 외치는 종이다. 아멘. 왜? 재림의 주님이 오시는 게 보이니까. 그래서 보라 그래요. 보라. 그 사람은 보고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은 졸며 자니까 못 보니까 보라고, 주의 재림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렇게 외치니까 열처녀가 깨어났죠. 바로 이거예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사도 요한의 고백이잖아요. 요한계시록의 기록을 마지막 마칠 때 사도 요한의 고백. 그렇다면 우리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선지자들의 영을 받아서 제대로 알고 있다면 우리도 이런 고백이 매일 나와야 돼요. 이것이 뭐예요? 재림의 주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종이죠. 다섯 번째는 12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 주리라. 다섯 번째, 상주심을 바라보는 종이에요. 뭐 바라봐요? 상주심을 바라본다. 자, 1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런데 여기 뒤에 하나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무조건 상을 주는 게 아니라 무엇 한 대로? 일한 대로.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 다섯 번째 상주심을 바라보는 종. 상주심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주의 재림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일한 대로라는 말은 그 앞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그러니까 재림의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오시면 뭐 준다는 거예요? 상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 주심을 바라본다면 주의 재림을 위해서 무엇 해야 돼? 일을 해야 돼. 일을. 자, 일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설교하는 것도 일이고, 기도하는 것도 일이고, 또 봉사하는 것도 일이고, 성산에 여러 가지 뭐 청소를 하는 것도 일이고, 이게 목적에 부합된 일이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주의 재림을 위한 일이에요. 여기서 일한 대로라는 말은 주의 재림을 위한 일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벌지만 그 돈을 벌어서 복음을 위해서, 이 마지막 복음을 위해서 그 물질을 쓸 목적으로 돈을 벌면 그것도 주의 재림을 위해서 일하는 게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주의 재림을 위해서 일하는 종에게 뭐 주신다? 상 주신다. 여러분, 상 주신다, 이런 기대 속에 사는 굉장히 기쁜 거예요. 자, 누가 상 주심을 바라보고? 다윗 시편 23편 5절에 그렇게 고백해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거기에서 주목할 대목이 그거예요. 왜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에게 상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또 아니면 다윗 같은 왕이니까 내 백성 앞에서 상 주세요, 이래도 되잖아. 예? 근데 시편 23편 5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내 원수의 목전, 내 원수가 보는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이렇게 고백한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2023년부터는 하나님이 이제 갚아주시는 거예요. 무엇 한 대로? 일한 대로. 이제 여러분에게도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이 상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딱 기억해 놓고 상 주신다고 하면 딱 말씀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 됩시다.